오늘 이 시간에는 세워두지 않고 눕혀두었을 때도 돈복을 크게 끌어오는 집안에서는 대표적으로 한 3가지 정도 요약이 되는데요. 이 내용 간단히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. 여러분들께서 쉽게 생각을 하시면 좋은데요. 와인병 같은 거 보면 와인병 장식장은 좀 다릅니다. 그래서 와인병 눕혀서 보관할 때 좋다고 하잖아요. 그렇게 보관해야 와인이 코르크에 닿아서 코르크가 항상 습기를 유지한다고 합니다. 코르크가 또 너무 건조해지면 수축이 되고 또 공기가 들어가기 쉽다고 하잖아요. 그러면 당연히 또 와인 맛도 또 변하거나 또 상할 수 있겠죠. 이런 것처럼 가급적 세워두지 말고 또 눕혀야 되는 게 한 3가지 정도 됩니다. 첫째, 베개 같은 경우 세워두면 집안의 기운이 불안정해져서 재물운이 크게 약화됩니다. 옛날 어르신들이 베개에 세워져 있으면 아주 혼을 냈잖아요. 재물운을 불안정으로 몰 뿐만 아니라 베개 사용자에게도 부정적인 기운이 계속 축적이 되겠죠. 우리가 하루 베개 베는 시간이 짧은 시간이 아니잖아요. 짧아야 6시간, 많으면 한 7시간 되잖아요. 그 다음 여러분들 가급적 도마를 말이죠. 도마를 세워두는 것보다는 눕혀두는 게 나아요. 세워두게 되면 재물운이 잘리거나 단절되거나 또 끊어지거나 하는 그런 풍수적인 부정적인 암시가 실리게 됩니다. 그래서 도마는 재물운을 모으고 또 지켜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중요한 또 주방 도구죠. 또 주방 도구다 보니까 가족 구성원들의 풍요와 또 영향까지 연결이 됩니다. 그래서 가급적 공간 활용 때문에 세워두시는 그런 경우가 있다면 또 어떤 묘안을 좀 찾아볼 일이죠. 하루 이틀 아니라면요. 그래서 눕혀두게 되면 그때는 재물운의 안정성, 또 접지력, 그 전반적인 또 풍수 효과가 커집니다. 또 지속적으로 또 돈이 들어오는 그런 암시를 주게 됩니다. 또 여러분들 지갑을 또 세워두면 또 재물운이 흩어집니다. 그래서 세탁을 앞두고 지갑을 우리가 빼서 예를 들어 책꽂이에 잠시 세워둔다. 이것 역시 좋지 않은 거죠. 지갑은 돈의 집입니다. 재물운을 상징하는 대표 상징 소품인데요. 재물이 안정적으로 또 보관될 수 있도록 항상 눕혀두게 되면 그때는 역시 재정적인 접지력에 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사람이 돈복의 접지력이 좋으면 돈이 새지 않죠. 돈이 보호가 잘 되면 또 재물이 잘 증식이 됩니다. 늘어납니다.